여러분, 지금 이 순간 도로 위의 기준이 바뀌고 있습니다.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의 품격이 되어버린 이름. 바로 2026 현대 그랜저 XL입니다. 오늘 Car Rev Korea에서 여러분께 소개할 이 차량은 국산 세단의 끝판왕이라는 말이 절대 과장이 아닌 이유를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보여드릴 모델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이 차가 대한민국 중대형 세단의 기준이 되었는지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을 가장 깊이 있게 전달하는 채널 Car Rev Korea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자동차 선택에 도움이 될 최고의 리뷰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최신 자동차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6 현대 그랜저 XL의 모든 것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 그랜저 XL은 단순히 크기만 커진 모델이 아닙니다. 전면부는 미래적인 감각이 가득 담긴 parametric 패턴 그릴과 수평형 LED 주간주행 등이 하나로 이어진 디자인으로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멀리서 봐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그랜저만의 아이덴티티는 여전히 살아있으면서도 훨씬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를 가로지르는 라이트 바는 밤이 되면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마치 콘셉트카를 그대로 양산한 듯한 느낌을 줍니다. 측면으로 이동해보면 이 차의 진짜 크기가 실감납니다. 휠베이스가 확장되면서 전체적인 비율이 훨씬 안정적으로 바뀌었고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은 고급 세단 특유의 우아함을 그대로 살려줍니다. 19인치와 20인치 대형 휠 옵션은 차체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정차 상태에서도 역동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크롬 윈도우 라인과 flush 타입 도어 핸들은 고급차에서나 볼 수 있었던 디테일을 이제 그랜저에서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후면부로 오면 다시 한번 감탄이 나옵니다. 전면과 마찬가지로 수평형 테일램프가 차체를 가로지르며 넓고 안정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트렁크 라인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며 듀얼 머플러 디자인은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후면 디자인만 놓고 봐도 수입 플래그십 세단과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느껴지는 정숙함과 묵직한 도어 감각부터 이미 프리미엄 세단의 분위기가 확연히 느껴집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운전자 중심의 공간을 완성시켜줍니다.
대시보드 전체를 감싸는 ambient light는 주행 상황에 따라 다양한 색상으로 변하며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이 적용되었고 통풍과 열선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됩니다. 2열 공간은 legroom과 헤드룸 모두 여유롭고 전동 reclining 기능과 뒷좌석 전용 공조 시스템, 전동 sunshade까지 갖춰져 있어 chauffeur driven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이 정도면 패밀리 세단을 넘어 비즈니스 세단으로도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제 보닛을 열어보겠습니다. 2026 그랜저 XL에는 최신 스마트 스트림 엔진 라인업이 적용됩니다. 2.5 가솔린, 3.5 가솔린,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선택할 수 있으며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와 정숙성 모두에서 뛰어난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엔진룸 마감 역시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고 방음 설계가 강화되어 주행 중 엔진 소음이 실내로 거의 유입되지 않습니다. 주행 성능을 살펴보면 이 차는 단순히 편안한 세단에 머물지 않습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노면 상황에 맞게 실시간으로 감쇄력을 조절하며 고속도로에서는 안정감 넘치는 크루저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합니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부드럽게 밀어주는 힘은 대형 세단 특유의 여유를 그대로 보여주며 코너링에서도 차체가 크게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돌아나갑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빠질 수 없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까지 기본 혹은 옵션으로 제공되며 실제 주행 시 운전자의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정체 구간에서 반자율 주행에 가까운 부드러운 제어는 장거리 운전이 잦은 분들에게 큰 만족감을 줄 것입니다. 연비 역시 인상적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기준으로 복합 연비는 리터당 18km 이상을 기록하며 대형 세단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놀라운 수치입니다. 정숙성과 연비, 그리고 파워까지 모두 잡은 균형 잡힌 powertrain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입니다. 2026 현대 그랜저 XL의 예상 가격은 트림에 따라 약 4천만원 중반부터 시작해 풀옵션 모델은 6천만원 초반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수입 대형 세단과 비교하면 훨씬 합리적인 가격이며 제공되는 옵션과 완성도를 고려하면 가성비라는 단어가 절로 떠오르는 구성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2026 현대 그랜저 XL은 디자인, 공간, 성능, 기술, 그리고 가격까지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완성도를 갖춘 진정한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더 커졌고, 더 고급스러워졌으며, 더 똑똑해졌습니다.
대한민국 도로 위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이유가 분명한 차량, 그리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드림 카로 자리 잡은 이름, 바로 그랜저입니다. 오늘 Car Rev Korea에서 준비한 2026 현대 그랜저 XL 리뷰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자동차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카어 레브 코리아는 가장 빠르고 정확한 자동차 정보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차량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어 레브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